한 주의 시작과 함께 4월의 첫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더 활기차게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영상 3.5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조금 높은 상태인데요. 오늘 한낮에도 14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오늘 그 밖에 다른 지역도 청주가 18도, 대구는 19도까지 오르면서 무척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낮, 낮과 밤의 일교차는 그만큼 크게 벌어지니까요. 환절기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부 지역에서는 옅은 안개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다가 늦은 오후에 중북부지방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한편 서울을 포함한 중부지방과 영남 일부, 제주 산간에는 메마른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영남지방의 건조특보는 열흘이 넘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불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반가운 비 소식이 있는데요. 중부지방은 새벽부터 비가 내릴 텐데 늦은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고요. 남부지방은 새벽부터 낮 사이 한두 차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에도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그동안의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것으로 보이고요. 기온은 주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더 포근해져서 완연한 봄 기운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1m 안팎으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